제가 여러분들 새로운 가방을 샀는데 제가 오늘 이 가방 메고 병원을 갔다 왔거든요. 어때요? 귀엽죠, 가방? 아니 이거 매면은 겁나 귀엽다니까요. 어때요? 오늘은 일단 제가 데스매치 했을 때 나쁘지 않았거든요. 오늘 데스매치 두 번인데 두 번 연속 1등. 오늘 나쁘지 않아요. 오늘 불별이 연승하면은 130점, 연승 못하면은 100점. 아, 클로브 또 뺏겼어. 아, 클로브 또 뺏겼어. 나 어떡해! 라고 하면서 슬쩍. 제트 레이즈 어때? 근데 사실 여러분들 저 QQ 타는 법 까먹었어요. QQ는 좀 자제하도록 하고 본봇을 사. 아니 제가 레이즈를 너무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이 감을 잃었단 말이에요. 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콩. 1라운드라 A 한 번 있었는데 A를 안 오고 mid를 왔네?
Find
와, 아깝다.
아, sorry.
Sorry.
아, 나 엔트리랑 그게 아닌가? 이번 라는 어떡하지? 나 돈이 없는데?
Sky-san, can raise camera?
버키 사야겠다. 버키로 기대.
더 잘 숨었어야지.
네 위치는
Or
파악됐다.
3 3 3.
지점 적발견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Smoke, smoke.
사냥 시간이야.
Care flash.
궁극기 준비 완료.
오이, nice.
방금은 이거 내 kill이다, 내 kill이.
ございます。
끔찍하다고요? 아니 총이 아니 돈이 안 나오는 걸 어떡해.
Open right.
미안하지만 내가 돈이 안 나오는
You watch B main?
잘해보자고.
Thank you, thank you.
아니 이걸 왜 내가 B main을 가야 되지? 나 mid 가고 싶은데.
Mid, mid. エトリスわかんなかった。
헉! Two two two.
Cypher go back. Kirby.
2B 2B. 안 돼. 아, 뒤에서 볼걸.
Inside.
뭔가 앞에서 one peek 한번 해볼까 하고서 이제 나갔다가 생각보다 너무 앞에 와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다.
스파이크 설치. 보내버려. 조준 실패야. 그냥 시타나 찾았고. 그물 투척. 네, 날린다.
Ping, ping, ping.
시야 차단.
Ping, ping, ping.
아니 스카이 잘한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이제 내 차례야.
뭐,
스파이크 해체.
Nice. 아니야, 근데 이거는 내가 늦게 갔어가지고 앞에 갔으면 안 됐었어.
어디 감 꿈도 꾸지 말라고 친구.
기다려봐. 내가 공으로 한 건 해야겠다. 어디 갈까? 내가 B heaven에 있어야 되는 게 맞아. A는 그냥 알아서 하고 BB를 되도록이 와가지고 B 컨트롤 해야 돼.
Cypher.
Abyss.
Drone.
Insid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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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side.
탄로보 출동. 파티를 열어볼까?
아!
Plan?
Inside, inside, inside.
이동 봉쇄. 옆 조심. 수류탄!
Only jett?
Cypher dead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!
오!
덮어주세요, 레즈!
바로 클로브 내 aim 보고 반했잖아. QQ는 그렇게 타시고 aim으로 다 패시대. 와.
아, one more, sorry. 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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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,
Go
Just go, just go,
two.
B.
just one.
Hey, jet, jet, seven, jet seven.
City.
수류탄!
Two heaven.
Two heaven, heaven. One mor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as city?
수류탄!
아, 브람, 브람, 브람.
마셔, 마셔.
오!
Oh.
Nice, 레이즈.
오.
What?
<laughs> 개웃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 아! 제제! 나 근데 불멸 2는 언제 가는 거예요, 대체? 아, 오늘 잘 되는 날인데? 헉, 왜 이래, 이대요? 포사티 조심하세요. 확인했습니다. 네온 웨이레이니까 포사티를 조심을 해주시면서, 근데 포사티는 어떻게 조심해야 되나요? 그냥 슝슝 하고 나와가지고 맞을 수밖에 없는.
I go here.
어디 숨었어?
Neon right side.
두 명
Oh shit. Go P P.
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One A, one A, one A.
A link, A link, A link.
Relay, relay.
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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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B, go B, go B, go B. Go B, go B, go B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Sorry. Two, two.
One more.
시야를 훔치겠어.
아, <laughs> 띠발!
Buy is also. I think buy is window or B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Oh, I see. My bad.
진짜, 씨발. 아, 진짜! 이거 아니잖아.
팀 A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. 내가 1라운드에 클러치 했으면 게임이 달라졌을까, 얘들아?
One more. Face.
Figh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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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ght. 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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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. Maybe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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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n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Low, low, low.
51, 51.
Nice.
Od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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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din.
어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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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ere is 어딘, nice.
연막 투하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Yo, be me, be me, be me, last be me, be me.
아, 저지, 저지!
Stuck. Stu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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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uck.
Nice.
Nice.
나 오늘 잘하는데 올라가야 되는데.
이쪽 경계 중.
잘하는 날에 tier를 올려야 돼. <gasps> 2MN. Nothing, nothing.
No, go back. Care mid, care mid, care mid.
오? 오? 이런. No one side.
Not inside? Wait, what?
오, 쌀, 쌀, 쌀. 오.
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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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.
What the fuck? See, 뭐야?
내 얼굴이 안 보여서
What?
오.
아, 예?
아니, 근데 야, 진짜 너무하네. A main 얼마나 나간 거야? 상대가 더블로 기다리고 있네.
B, B, B. One B.
B main one. Can smoke?
Neon in, neon in. Left. Nice.
No, no, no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y guys, don't pick. Hey guys, don't pick.
Really, OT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h. Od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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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din.
어디?
충전이 필요해.
어?
아.
공포를 맞이해라.
NA, NA.
Go retake, go retake.
Reload.
One elbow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Elbow, elbow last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Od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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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T, Odin, CT.
오딘, 오딘. CT 오딘?
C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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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T.
CT, CT. 아니, 한 번도 못 먹었어. 어떡해.
Someone buy me this, Odin. Thank you. Again, can you buy Odin? 레나님? Thank you. I have three Odin. <laughs>
아니, 이건 저도 한 번만 쓸게요.
아, 이거. <laughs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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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아요.
내가 찾아주지.
Very B, very B.
재장전 중.
I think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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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한 번에 한 놈씩 도망칠 수 없어.
Elbow, elbow, elbow.
시야를 훔치겠어. 선사마.
Oh, elbow, elbow.
세명 발견.
Ah, B, B, B.
B, come B, come B.
아, 있어, 있어, 있어. 아, 이거 봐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눈 깜짝할 사이. 이제 내 차례야. 그럼 이만.
Ah, what the?
Oh, okay.
Killing me, sorry.
아, 이거 진짜.
Did you buy me shorty, guys?
A smoke. A A A smoke.
What the fuck? Nice.
Mid one, 클로브.
One enemy, two elbow. Three, three, all three. Three elbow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ow, nice. A link, A link, A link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. Nice다, nice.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겼다. Nice. 제제. 와, 아니, 뭐야, 내 MVP. 어떻게 페이드가 MVP야! 그래도 여러분들 오늘 불멸이 찍었어요. 오케이, 오늘 일단 목표는 달성했다.